이 마태복음 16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곳에 가셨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많은 병든 자도 고치고 귀신 들린 자도 쫓아주고 그랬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뭐라고 제자들한테 했느냐 하면, 저 사람은 엘리야인가 보다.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인가 보다. 뭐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인가 보다. 죽은 세례 요한이 살았는가 보다. 어떤 사람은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제자들이 들었습니다. 이들이 알고 있는 이 빌립보 사람들이 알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견해는 다 틀렸죠. 예수님은 엘리야도 아니고 예레미야도 아니고 세례 요한도 아니고 선지자 중에 하나도 아니고 구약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장차 오실 메시아 구원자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베드로 제자들한테 예수님이 그랬어요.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물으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베드로가 고백을 하자 예수님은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뭡니까? 뭐라고 하느냐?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니까 너무너무너무너무 기분이 좋으신 예수님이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네가 이걸 알게 된 것이 복이고 앞으로 이 나를 그리스도로 알고 있는 구원자로 알고 있는 그 믿음을 갖고 있는 너희의 앞으로 큰 복이 임할 거다. 그 얘기는 그리스도임을 알고 있는 것이 복이고 이 그 알고 있는 그 믿음 위에 너희에게 하나님께서 앞으로 너희에게 큰 복을 줄 거다. 예수님이 그 소리를 듣고 막 흥분하다시피 하셨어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이 뭐든지 이 베드로한테 다 주고 싶은 마음이 가득한 걸 보면서 뭐라고 한 줄 아세요? 내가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라. 너를 통해서 교회를 세우겠다. 그 얘기죠. 나를 그리스도로 알고 있는 믿는 너를 통해서 교회를 세우겠다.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마귀와 사단과 귀신의 세력이 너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지금까지는 사람들은 이 마귀와 귀신과 사단에게 속수무책이었거든요. 근데 너를 절대로 이기지 못할 거다. 마귀가, 귀신이, 사단이 못 이길 거다. 그리고 천국 열쇠를 주어 네가 땅에서 구하면 하늘에서 응답할 거다. 엄청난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니까 이 시몬 베드로를 예수님께 데리고 온 사람이 있는데 그가 바로 누구냐 하니까 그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입니다. 안드레는 베드로의 동생이에요, 동생. 안드레가 베드로를 예수님께 데리고 왔네요. 그 10절에 보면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쫓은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였다 그랬어요. 그 안드레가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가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다. 메시아란 말은 구약의 언어고 히브리어, 그리스도란 말은 신약의 언어 헬라어입니다. 내가 만난 그리스도를 만났다. 구원자를 만났다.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분을 내가 만났다. 동생 안드레가 베드로 형님을 찾아가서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친형이요, 친형. 친형. 이게 이 둘이 고기잡이도 같이 하신 거예요, 늘. 40절에 보니까 그러잖아요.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쫓은 사람이 둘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안드레였는데 그 안드레가 자기만 혼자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알게 된 게 아니에요. 요한을 통해서 알게 됐는데 그 비밀을 자기만 혼자 알려고 한 게 아니라 가장 먼저 자기 형님한테 그 사실을 알려주려고 합니다. 구약의 4000년 동안 성경에 기록한 내용이 뭔데? 전부 이 메시아가 오신다, 그리스도가 오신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구약 성경 전부 39권이 내용이 전부 그 얘기예요. 핵심은 그 얘기입니다. 근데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언제나 이분이 오실까? 어느 동네에서 태어나실까? 또 어느 집안에서 태어나실까? 그것에 대해서 다들 관심을 갖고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 꿈에도 소원이 메시아가 오는 것입니다. 특히 이때 당시에는 로마의 식민지 통치 아래 있었기 때문에 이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와서 자신들을 이 정치적인 억압에서 해방을 시켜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했지요. 예수님은 정치적인 해방자로 온 게 아니고 영적인 해방자로 온 건데, 오늘 43절에서 45절에 보면은 베드로와 안드레가 이제 주님을 알게 됐지요. 그 동네에 누가 있었냐면은 빌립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와 안드레의 동네에 친한 친구죠. 친구가 빌립이 있었다고 그러잖아요. 빌립이 있었어요. 근데 이 베드로와 안드레, 빌립이 어느 동네 살았냐 하니까 갈릴리 도에 있는 벳새다라고 하는 곳에 태어났어요. 갈릴리 하면은 도요, 도 이름입니다. 사마리아 도, 유다 도, 이스라엘은 도가 세 개예요. 남쪽에 있는 것은 갈릴리도, 중간에 있는 것은 사마리아도, 저 우쪽에 있는 것은 유다도, 이 세 개인데 이 갈릴리는 제일로 밑에 있는 도에 벳새다라고 하는 곳에서 사는 사람이었다 그 말이에요. 누가? 베드로, 안드레. 그랬는데 그 동네에 빌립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어서 이들이 빌립을 찾아갔다잖아요. 근데 또 빌립이 그 사실을 알고 또 빌립이 자기 혼자만 이 사실을 안 게 아니요. 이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신 이 놀라운 사실을 아주 친한 친구 나다나엘을 찾아갔다 그러잖아요. 45절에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와 율법에 기록하였고 선지자들이 기록한 그 이름 메시아 그리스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예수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이 예수님의 제자로 택함을 받기 전에 이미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알게 된 거죠. 대단하죠? 대단합니다. 누구를 통해서? 시발점은 요한을 통해서 알게 된 겁니다. 요한을 통해서 알게 됐어요. 안드레도 알고 베드로도 알고 빌립도 알고 또 그들을 통해서 뭐요? 나다나엘도 알게 됐다 그러죠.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알게 되면 말 그대로 이들도 똑같이 주님이 복이 있다고 칭찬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죠. 그때 당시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그냥 나사렛에서 태어난 목수 요셉의 아들 목수라고만 알고 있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은 꿈에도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데 요한을 통해서 지금 알게 되고 있네요. 예, 다.
예, 그래서 이제 나다나엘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빌립의 말을 듣고 나다나엘이 웃어버려요. 웃어버려. 처음에는 뭐라고 하느냐 하면 46절에 보니까 이런 말을 합니다. 나다나엘이 가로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그 말이야. 이 선한 것이란 말은 헬라어로 아가도스란 말인데, 이 아가도스란 말은 무슨 말이야? 그 갈려 뭡니까? 그 나사렛에서 태어난 사람이 무슨 우리에게 도움이 되며, 무슨 그 사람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며, 무슨 그 사람이 우리에게 좋게 하며, 그 사람이 우리를 무엇으로 기쁘게 하겠냐? 이 말을 하나로 딱 함축하면 이런 말이야. 그 사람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할 수 있겠냐, 그 말이에요. 영원히 구원받아 천국 가는 구원과 더불어 우리의 이 삶의 어렵고 힘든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 주겠느냐, 그 얘기입니다. 여기서 선한 것이 나겠느냐, 그 말은. 나다나엘은 굉장히 부정적이지요. 그 시골 촌동네에서 무슨 그것도 목수의 아들인데, 그리고 지도 목수인데, 예수님도 목수 노릇 했잖아요. 30살까지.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 버렸어, 요셉이가. 그래서 어머니 모시고 동생이 7이나 됐어요. 예수님이 다 그 친구 동생들을 어머니 다 봉양하고 동생들 다 먹여 살렸어. 이때에 빌립이 나다나엘을 그렇게 부정적으로 말할 때 그냥 아이고 저 인간은 안 되겠다 하고 그냥 내팽개친 게 아니고 그 나다나엘에게 와봐라. 그 나오잖아요. 46절에 와봐라. 그 예수님께 가보자 그 말이에요. 와봐라, 가보자. 설득하지요. 권고합니다. 친구니까. 예. 그래서 예수님께 갔더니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보자마자 47절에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에게는 마음에 간사함이 없다. 사람이 저 사람 간사하다는 소리 많이 하잖아요. 아유 저 인간 아주 간사해, 그런 소리 많이 하죠. 여기서 한 말 저기서 다르고, 오늘 한 말 내일 다르고, 어제 한 말 오늘 다르고, 아주 꼭 뱀 혓바닥 널리듯이 이런 사람들이 간사하다 그래요. 예. 근데 예수님이 그런 거예요. 이 사람은 진짜 이스라엘 사람이다.
저 사람 속에는 간사한 것이 하나도 없다고 그러잖아요. 사람은 간사하단 말이죠. 엉큼하단 말로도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근데 전혀 겉과 속이 다르지 않다 그 말이에요. 간사한 것이 전혀 없다. 이게 남을 미혹하거나 넘어뜨리거나 남을 사기쳐서 내게 이익을 보려고 하거나 그런 마음이 전혀 없는 아주 정직한 사람이라는 거죠. 이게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전부 꿰뚫어 보잖아. 예수님은 꿰뚫어 보셔. 그러니 오늘 이 시간에 이 자리에 와 계시는 여러분 모르시겠습니까? 주님이? 안 그래요? 우리 모르는 것이 하나도 없다. 모르는 것이. 48절에 보니까 나다나엘이 하는 말입니다. 어떻게 해서 저를 아십니까? 그러잖아요. 나는 당신을 본 적도 없는데, 그죠? 만난 적도 없는데 어떻게 아냐 그 말이에요. 깜짝 놀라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모르는 것이 하나도 없어요. 육신을 입은 예수님도 보지도 않고도 다 아는데 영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모르겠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기절할 정도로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얘기하냐면 빌립이 그를 데리고 오니까 뭐라고 하냐. 네가 무화과 나무 밑에 있었던 것을 내가 알았다. 네가 빌립의 말을 듣고 여기 오기 전에 너 혼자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었던 것을 내가 보았다. 그러니까 아주 충격을 받아버리잖아요. 예수님은 우리가 언제 어디를 갔는지, 누구와 만났는지, 어느 장소에 있었는지, 심지어 어떤 나무 밑에 있었는지까지 다 아시는 하나님이잖아요. 근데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걸 모르겠습니까? 여러분의 기도를 못 들으시겠습니까? 주님이. 이 사건을 보면은 나다나엘처럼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 예수님이 무서울 정도요. 그러잖아요. 아, 무서울 정도요. 왜? 우리들 모르는 것이 하나도 없으니까. 우리의 생각도 다 알아버리는데 무슨 마음을 갖고 무슨 생각을 갖고 사는지 주님 다 알아버려. 그냥 안 무섭겠어요? 한편으로는 무섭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이렇게 우리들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주야로 어디에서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간에 주님은 우리를 다 도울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아니까. 모르면 어떻게 도와요? 그잖아요. 모르면 못 돕지. 이렇게 우리를 샅샅이 다 알기 때문에 우리를 도우실 수 있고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까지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를 인도하실 수 있는 거죠. 참 감사한 일이죠.
이사야 40장 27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아주 실망시킨 사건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은 우리를 몰라 이랬어요. 모른다고 했어. 하나님은 우리를 모른다고 그랬어. 우리를 모르는 하나님이 우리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주냐? 우리 문제를 어떻게 수리해 주냐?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주냐? 그 말, 수리란 말은 해결한단 말이잖아. 못한다. 우리를 모르시는 분이 어떻게 우리 수리해 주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소리를 듣자마자 직방으로 말씀하기를 뭐라고 하느냐? 무슨 뚱딴지 같은 말을 하느냐? 왜 내가 니들을 모르냐? 네 사정 모르냐? 내가 네 사정 다 안다. 그런, 응? 너희들 사정 문제 모르는 거 하나도 없어. 내가 다 해결할 수 있어. 내가 다 알고 있다는 그것도 모르냐? 너희들의 사정을 내가 다 알고 너희들의 문제를 다 수리해 줄 수 있다는 것을 그것도 모르냐 지금까지? 하나님이 그런 거야. 나는 너희들을 돕는 데 있어서 피곤치도 않고 곤비치도 않다. 나는 너희들에게 명철도 주고 피곤한 자에게 능력도 주고 무능한 자에게는 내가 무슨 일이든지 해낼 수 있는 힘도 준다. 그러니 너희들은 나를 앙망해라. 나에게 도움을 청해라. 그 말이야. 내가 너희들을 사정을 모르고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을 만큼 무능한 게 아니라 너희들이 나한테 도움을 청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을 못 도와준다. 그 얘기인 거예요. 너희들이 나를 찾지 않으니까 내가 안 도와주는 거지. 내가 뭐 너희들을 몰라서 도울 능력이 없어서 못 도와준 줄 아느냐? 그 얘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침 새벽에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온 것이 여러분의 힘과 능이 아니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그런 은혜를 주시는 이유가 뭐겠어? 여러분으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사 그 기도를 주님이 명분으로 듣고 여러분이 그 문제를 주님이 해결하도록 도와줄 수도 있고, 하나는 그 능력을 주어서 여러분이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해 갈 수 있도록 돕기 위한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